거인의 노트, 김익한. 메모와 기록은 다르다. 쉽게 설명하자면 메모는 기록의 원천이다. 시간이 부족해서, 상대방의 말이 너무 빨라서 등의 이유로 너저분하게 적어둔 것을 메모라 한다면 이렇게 조각난 글들을 모아 체계적으로 정리한 것을 기록이라 한다. 즉 기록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적는 메모를 제대로 정리하는 행위라고 정의할 수 있다. 아카이브란 자료를 디지털화해 한데 모아 관리하고 필요할 때마다 검색을 통해 원하는 정보를 쉽게 꺼내볼 수 있게 하는 장소 혹은 그 기록물을 뜻한다. 오늘은 업무 내용에 대해 기록했다면 내일은 업무에서 어떤 점을 느꼈는지 기록하자. 그 다음 날은 업무에서 느낀 점에 대해 고민한 내용을 추가해서 쓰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기록의 반복을 지속하면 이 모든 일련의 과정이 하나의 습관으로 자리 잡는다. 스쳐 지나가는 것을 낚아채고 휘발되는 것을 꽉 붙잡는 수단이 바로 기록이다. 기록은 한 번 쓰고 버리는 것이 아니다. 정보를 정리해 자기화하는 것이 기록의 시작이라면 기록의 완성은 언제고 다시 보며 되새기는 것이다. 즉, 늘 다시 꺼내고 살펴야 한다. 공부를 하거나 책을 읽거나 강의를 듣는 것이 단순히 수동적인 행위에 그친다면 사실은 제대로 배우거나 읽은 게 아니다. 성장으로 연결되려면 반드시 생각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한다. 당신은 책을 읽다가 지금까지 읽었던 내용이 뭐였지? 라거나 강의를 듣다가 이 사람의 얘기에는 어떤 의미가 있지? 라고 생각하는가? 만약 그러지 않는다면 매우 비효율적인 공부를 하는 셈이다. 순간의 생각을 습관화해서 기록으로 남겨놓으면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는 것이 가능해진다. 그래서 효율적이고 유용하게 공부를 이어갈 수 있게 된다.
기록하는 사람은 백 개의 기록 중에 가치 있는 열 개를 골라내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 모래알처럼 수많은 요소들 중에서 빛나는 보석을 발견하, 발견하는 일. 이는 분야를 막론하고 인생을 통틀어 우리가 키워나가야 할 중요한 능력이다. 기록을 남기고 싶은 이유는 대부분 기억하기 위해서일 것이다. 언젠가는 틀림없이 잊어버릴 거니까 기록이라도 남겨두면 나중에 책을 다시 찾아보지 않아도, 영상을 확인하지 않아도 내용을 상기할 수 있으리라 믿는다. 이처럼 우리는 기억의 대체 수단으로 기록을 생각하기 쉽다. 그런데 기록하는 일이 주는 직접적인 효용은 사실 기억이 아니라 집중이다. 기록하기 위해서는 내용에 집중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책을 읽을 때 저자의 의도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 오로지 자신이 교감한 만큼 자신의 언어로 요약하고 기록하는 일에 집중하자. 당신이 표상할 키워드가 원래 저자가 쓴 키워드가 아니어도 상관없다. 나한테는 익숙하지 않거나 와닿지 않는 단어 대신 내가 온전히 이해하고 교감할 수 있는 단어를 선택하라. 짜깁기와 요약은 한 끗 차이다. 짜깁기는 베껴 쓴 것을 그대로 편집하는 것이다. 반면 같은 내용이라도 키워드만 적어 자기식으로 편집하는 것이 요약 정리다. 글을 잘 쓰고 싶다면 메모 글쓰기를 하라. 기록학자가 무엇을 하는 사람이냐고 묻는다면 아주 간단하게 기록을 관리하는 전문가라고 말할 수 있다. 이를 풀어서 말하자면 의미 있는 정보를 누적하고 분류해서 콘텐츠를 만들고 메시지를 전달하는 일을 아주 잘하는 사람을 뜻한다. 글을 쓰거나 영상을 제작하는 등 나만의 창작물을 만드는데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솔깃할 것이다. 특히 글쓰기는 기록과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다. 무엇인가를 적는 것이 기록이니 당연하다. 즉 기록의 원리를 이해하면 아주 효과적인 글쓰기 방법론을 습득할 수 있다. 글을 잘 쓰고 싶은 사람, 글쓰기를 연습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 기록의 원리를 활용한 글쓰기 방법을 지금부터 소개한다. 일. 누적하라.
무엇을 누적해야 할까? 첫째로 내면의 생각이다. 내면의 생각은 스스로 꺼내어 메모하지 않으면 속에서 잠자고 있을 뿐이다. 앞서 기록은 내면의 생각을 명시화하는 역할을 한다고 했다. 자꾸 내 안을 들여다보면서 메모하는 습관을 붙이는 것이 기록형 인간이 글쓰기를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일이다. 생각을 메모하는 법은 뒤에서 더 자세히 설명하겠다. 둘째로 느낌이다. 기운이나 감정을 통칭하는데 일상을 살아가거나 일을 하면서 느끼는 바가 있을 것이다. 이 느낌은 굉장히 소중하다. 나는 글을 써야겠, 써야겠다고 생각하면 평상시에 가지는 느낌들도 아주 자세히 메모해 놓는다. 셋째, 지식과 지혜도 있다. 책을 읽으면 그 책에 담겨 있는 지식을 얻을 수 있고 강의를 듣거나 누군가와 대화를 하면 이 문제는 이런 방식으로 풀면 좋겠네 하는 지혜를 얻을 수 있다. 이 모든 것을 누적해 보길 바란다. 정리하자면 글을 잘 쓰기 위한 출발점은 생각, 느낌, 지식과 지혜의 누적이다. 그렇다면 얼마나 누적해야 할까? 내가 권하는 건 하루에 최소한 노트 네 쪽 이상의 메모를 하라는 것이다. 메모를 하다 보면 평이하게만 보였던 내 삶에 생각보다 쓸거리가 많다는 사실을 깨달을 것이다. 이. 분류하고 연결하라. 하루에 네 쪽씩 메모한다면 사흘만 지나도 열두 쪽의 메모가 쌓인다. 당신은 이미 많은 기록을 생산해낸 것이다. 공공기관이나 학교, 회사 등에서도 기록을 굉장한, 굉장히 많이 만들어낸다. 기록이 쌓이면 그 다음은 이 기록을 어떻게 잘 나눠서 볼 것인가 하는 문제로 넘어가게 된다. 쌓여있는 기록을 나누고 정리해서 활용하는 것 또한 나 같은 기록학자가 참 잘하는 일이다. 분류하라고 말하면 고도의 분류 방식이 따로 있다고 생각하고 여러 방식 중 무엇을 사용할 것인가에 골몰하는 사람이 많다. 그러나 분류는 그것보다 훨씬 더 근원적인 작업이다. 분산돼 있는 내용을 머릿속에서 다시 묶어주는 걸 통칭해서 분류라고 말한다. 이를 글쓰기에 적용해보자.
먼저 메모한 것을 뒤적거리면서 자꾸 생각을 하는 것이다. 삼 일 지난 메모를 다시 뒤적이다가 아, 맞아. 내가 그때 이런 생각을 했었지 하며 빙긋이 미소 짓게 될 수도 있다. 이런 경험은 생각보다 즐겁다. 메모한 것을 자주 들여다보면 머릿속에서 다시 정리되면서 새로운 연결 지점이 생기기도 한다. 이번에 내가 메모한 것과 관련해서 글을 한번 써봐야겠는걸? 이 에피소드와 저 지식을 연관 지을 수 있겠어. 연결은 이 정도면 충분하다. 삼. 드러내라. 기록형 인간은 기록 몇 가지를 가지고 사실이나 메시지 등을 전달하는 데 능하다. 나는 이것을 드러내기 글쓰기라고 부른다. 먼저 논리적인 흐름에 따라 자신이 메모한 것들을 분류해서, 즉 잘 조합해서 서사가 만들어지도록 얼개를 준비한다. 그 다음에는 메모한 것들이 그대로 드러날 수 있도록 글을 써 내려간다. 누적과 분류가 잘 이루어졌다면 저절로 써진다고 할 정도로 자연스럽게 글이 풀릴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이 글쓰기를 어려워한다. 스스로 나는 글을 못 쓰는 사람이야 라는 선입견을 가진 경우도 많다. 글이란 건 아주 잘 쓴 것이어야 한다는 강박관념 때문이다. 이제 생각을 바꾸자. 글은 매끄럽고 유려하게 쓰는 것이 아니라 나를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것이다. 완벽하게 쓰려고 하지 말자. 글은 얼마든지 다시 고칠 수 있다. 처음에는 미완성으로 쓰고 잘 고치면 된다. 다만 한 가지 당부하고 싶은 건 글쓰기를 매일 해야 한다는 사실이다. 노트에 손으로 써도 좋고 휴대전화나 컴퓨터를 사용해도 좋다. 개인적으로는 손으로 쓰는 노트를 화-, 사용하면 펜이나 만년필의 촉감이 느껴져 글 쓰는 것이 더 행복한 일로 다가오곤 했다. 나는 글쓰기를 할 때 앞에 쓴 글들과 현재 쓴 글들을 잘 모아서 합치고 사이사이에 새로운 이야기를 삽입하면서 하나의 긴 글을 만들어 나간다. 매일 하루도 빼먹지 말고 글쓰기를 지속한다면 육 개월 안에 반드시 능숙하게 글을 쓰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비즈니스는 사람의 마음을 얻는 일이다. 고객과 대화를 할 때 이 사람을 어떻게 설득해서 물건을 판매할까에 중점을 두면 당신은 목적을 달성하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 자신이 판매하는 상품과 관계없이 상대가 지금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 사람을 진정으로 알아보려고 노력해야 한다. 기록하라고 하면 잘 쓰고 싶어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사람이 많다. 하지만 잘 쓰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한자도 못 쓰게 된다. 그래서 나는 어미를 쓰지 말라고 조언한다. 문장을 완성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가벼워지기 때문이다. 아이들 등교함, 책 읽기 처럼 굳이 문장을 끝맺지 않아도 괜찮다. 그래야 잘 쓰려는 욕심을 버릴 수 있다. 사는 동안 이것만은 꼭 해야겠다고 다짐한 것이 있는가? 당신의 다짐은 미래의 것이지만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언제나 꿈을 현재로 가져와야 한다. 좀 더 쉽게 말하자면 자기가 정말 하고 싶은 게 있다면 그 일과 연관된 것을 의식적으로 하루 계획에 끼워 넣으라는 것이다. 삼십 분도 좋고 십 분도 좋으니 조금씩 일과에 넣어보자. 현재의 직업이나 자산, 실력과 상관없이 꿈과 관련된 행동을 삼 년 동안 매일 하나씩 하면 인생이 달라진다. 매일 아침 꿈과 관련된 일을 다이어리에 쓴 다음 그것을 실행하고 실행한 과정을 기록하고 하루가 끝날 때 상기함으로써 한 걸음 한 걸음 꿈에 다가가는 것이다. 지금부터 당신의 일상을 다음과 같이 기록해보자. 일. 작은 이야기를 기록하라. 에피소드라고 해서 아주 놀랍거나 재미있는 일만을 말하는 게 아니다. 우리가 기록하는 건 지극히 일상적인 하루니까 말이다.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좋으니 일상에서 일어났던 작은 이야기를 기록해보자. 꼭 내가 주체가 되는 사건이 아니어도 괜찮다. 예를 들어 이른 아침에 버스를 타고 가다가 어떤 할머니가 장바구니를 들고 있는 것을 봤다. 그 할머니가 얼마나 성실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느껴졌다. 어디를 다녀오는 것인지, 장바구니에는 무엇이 담겨 있는지 상상해보라. 이 또한 나의 상상 에피소드다. 이처럼 간단한 사실을 메모하고 그 사실에서 연상되는 것을 적어보라.
이. 감정을 기록하라. 별것 아닌 일에도 우리는 다양한 감정을 품을 수 있다. 그런데 그것을 구체적으로 뜯어보지 않고 짜증나, 웃기네 등의 말로 뭉뚱그려서 흘려버리고 만다. 내가 지금 느끼는 감정이 어떤 것인지 들여다보라. 복합적이고 다채로운 모습을 띠고 있을 것이다. 예를 들어 상사가 업무를 지시했는데 너무 장황하기만 하고 도무지 요점을 파악할 수 없었다. 이런 경험을 했다면 당신은 당연히 화가 났을 것이다. 그렇다면 구체적인 상황과 감정을 메모하라. 단순히 화가 났는가? 아니면 상사에 대한 원망이나 한심함 등이 뒤섞였는가? 삼. 감각을 기록하라. 감각은 가장 놓치기 쉬운 부분이지만 내가 가장 강조하는 기록 요소이기도 하다. 대부분 정보와 사실, 기억을 기록하는 것에는 익숙하지만 감각을 기록하는 것은 어려워한다. 감각을 적는 것은 생각보다 쉽다. 예를 들어 아침에 출근하려고 나왔는데 집 앞에 있는 나무의 잎사귀가 오늘따라 유난히 반짝반짝 빛나면서 파란 하늘과 너무나 잘 어울렸다. 이게 바로 감각이다. 오늘 책을 틈틈이 봤는데 그 책의 저자와 대화하는 느낌이 확 들었다. 이것도 감각이다. 이런 지점을 기록하면 된다. 오늘을 다시 살펴보면 그 안에서 아주 많은 콘텐츠를 발견할 수 있다. 하루에 하나씩 에스엔에스에 올린다고 계획했다면 그 중에서 뭘 올릴지 골라야 할 정도로 소재가 풍부해질 것이다. 당장 오늘부터 시작하라. 콘텐츠는 쌓일수록 빛을 발한다. 내가 유학 시절 큰 효과를 봤던 다이어리 작성법을 소개한다. 업무 효율이 떨어져서 고민되거나 아무리 일해도 성과가 나지 않아 답답한 사람이라면 이 방식을 적극 활용해 보길 권한다. 한 달을 관리하면 일 년이 달라진다. 나는 이백 쪽이 조금 넘는 노트를 사서 매월 한 권씩 기록하기 시작했다. 노트의 왼쪽 면에는 계획을 쓰고 오른쪽 면에는 실행에 대한 기록을 했다. 아침에 일어나면 왼쪽 면에 그날 할 일을 쭉 적었고 오른쪽 면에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무슨 공부를 했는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누구를 만났는지 등을 모두 적었다. 그리고 하루가 끝나면 오늘 하루에 대한 나의 평가나 다짐, 칭찬 등을 적었다.
공부 내용을 기록하기도 했는데 공부한 것을 요약해 기록하면 하루에 대여섯 쪽 정도 되었다. 이렇게 반복하다 보니 언젠가부터는 대여섯 쪽을 쓰지 않으면 그날 충분히 공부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다. 계획 한 쪽, 실행 한 쪽, 그리고 공부 대여섯 쪽이니 하루에 총 일곱, 여덟 쪽씩 기록하게 되었다. 이렇게 한 달을 보내면 노트가 가득 찼다. 월말이 됐을 때 노트 한 권이 꽉 찬 것을 보면 형언할 수 없는 뿌듯함과 기쁨이 차올랐다. 나는 일 년 단위 기록은 너무 길다고 생각한다. 새해가 되고 다이어리를 작성하다 보면 한두 달을 넘기기 힘들다. 꾸준히 잘 써나간다고 해도 시중의 다이어리로는 하루에 한두 쪽밖에 쓰지 못하니 부족, 부족하다고 느껴졌다. 이 정도의 기록으로는 삶을 발-, 바꿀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월간 다이어리를 권한다. 한 달 동안 한 권을 다 채웠다면 큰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데 매달 이런 성취감을 느끼다 보면 내 삶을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기 때문이다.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다이어리는 월간으로 쓰되 목표는 주간으로 설정해야 한다는 것이다. 너무 멀리 있는 목표와 전략은 쉽게 포기하게 된다. 일 년을 뭉뚱그린 목표가 구체적인 하루하루의 삶을 잘 컨트롤하고 이끌어 줄 수 있을까? 일월 초에 목표 설정을 하고 한 달이 되기 전에 그걸 잊어버리는 경험을 여러분도 해봤을 것이다. 목표를 주간 단위로 설정하고 구체적으로 이미지화하면서 매일 실행해보자. 일주일을 계획하고 전략적으로 사고하며 매일 목표를 상기하는 사람은 반드시 성공한다. 이 습관이 완벽히 자리 잡으면 그때 한 달 단위로 목표를 세울 수 있다. 하지만 일 년 단위로 목표를 정하고 이루는 것은 기록학자인 나도 불가능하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다이어리 작성법이 내 인생을 바꾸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 지식만 쌓인 것이 아니라 생활 태도도 바뀌어서 스스로 성실해졌다는 것을 느꼈다. 물론 그렇다고 삶이 각박해지지는 않았다. 다이어리를 기록하는 것만으로 충분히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다. 큰 틀에서 계획을 세우면서도 그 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었다.
월간 다이어리를 통해 인생 반전을 이루지 않았다면 교수도 못 됐을 것이고 지금의 나도 없었을 것이다. 월간 다이어리를 일 년만 써보면 반드시 변화한 자신을 발견할 것이다. 여러분도 기록하는 삶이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인생을 경험해 보길 바란다. 기록은 내 삶을 더 높은 곳으로 이끄는 최고의 무기다.